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5일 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18장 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그리고 내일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이렇게 구분 지어주는 하나를 제시해 주십니다. 그것은 뭐냐면 제사장의 몫 그리고 레위인의 몫 이렇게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무엇을 얻고 그 수입인 거죠. 그리고 레위인들은 무엇을 얻는가에 대한 것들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똑같이 성읍을 얻지 못하고 또 기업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땅을 얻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뭔가 특별한 것들을 제공해 주셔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거를 몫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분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땅을 얻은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하게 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면서 그들이 먹고 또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제사장의 것과 레위인의 것을 구별하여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 살펴봤지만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여러 가지 좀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리해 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들이 사실 간단하지는 않거든요. 크게 이야기하면 제사장이 받는 게 6가지가 있어요. 오늘 제사장만 나오는 건데 그런 걸 다 이제 하나하나 다 따지자면 좀 어려울 것 같고 간단하게 줄여서 큰 큰 묶음으로 두 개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결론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지내러 왔을 때 그 제물을 제사장 몫으로 가져가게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가지고 가는가에 대한 것들입니다. 두 종류가 나오거든요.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만 먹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제사장과 가족들 모두가 먹을 수 있는 것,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진 이 거룩한 제물들을 사용하고 또 먹거나 이렇게 사용하는 데 있어서 하나는 제사장과 아들들만 먹을 수 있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제사장 가족들 전체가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제물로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먼저 제사장과 아들들만 먹을 수 있는 건 가장 거룩한 제물로 구별되어지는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 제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제사장과 가족 전체가 먹을 수 있는 건 거제와 요제라고 나와 있습니다. 9절에 보시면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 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남자들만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11절에 보면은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와 거제물과 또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 중에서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는 가장 거룩한 제물이니까 제사장과 그 아들들만 먹고, 요제와 거제에 해당되는 제물들은 다른 사람들도 같이 먹되 정결하지 않은 사람들은 먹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제라는 것은 높이 들어서, 들 거자거든요. 높이 들어서 제사 드리는 방법이고요. 요제라는 것은 흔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거제와 요제로 드려지는 제물은 모두가 다 먹을 수 있었고요. 속죄제와 속건제, 소제로 드리는 것들은 제사장과 아들들만 먹을 수 있도록 구별해 주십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처음 나는 것에 대한 대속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처음 난 건 무조건 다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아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죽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것에 대한 대신해서 속전, 속하는 돈을 드렸던 겁니다. 또 속하는 제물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거를 제사장에게 주는 겁니다. 그러니 이 제사장들은 그 첫 번째 난 것들을 속전하는 것들, 대속하는 것들에 대한 소유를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게 제사장의 몫이라고 나온 겁니다. 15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정해준 것이 은 5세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처음 태어난 사람이나 처음 태어난 부정한 동물들에 대한 것들을 속전으로 5세겔씩을 드리면 그것은 제사장의 몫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주의할 점은 처음 태어난 소, 양, 염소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것이니 반드시 화재로 불태워 제사 드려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따져보면 좀 어렵지만 크게 구분해서 제사로 드리는 것 중에 아들과 제사장만 먹는 것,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것을 구별해 주셨고, 또 처음 태어난 것에 대한 속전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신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제사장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제사장들이 사용할 수 있는 몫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19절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소금 언약이라는 게 뭐냐면 옛날에 이 중동 사람들은 약속을 할 때, 계약을 체결할 때 그 계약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같이 식사를 하고 소금을 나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금을 나누는 이 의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뿌리기도 하고 나눠서 갖기도 하고 이런 의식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약이 종료되었다. 그리고 이 계약은 영원토록 변함없다라는 의미로 이 소금을 사용했다는 거죠. 소금을 사용한 이유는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는데 변화하지 않고 또 영원토록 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소금을 사용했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어떠한 것들을 몫으로 줄 것인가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너와 나 사이에 소금 언약이야. 변하지 않을 거고 영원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분명히 계속 지켜주셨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제사장들이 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욕심을 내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성경을 묵상하시다가 제사장들이 이렇게 욕심을 내고 범죄하는 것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소금 언약을 지키셨지만 오히려 제사장들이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잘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레위 제사장들에 대한 몫을 정해주셨고 내일 본문을 통해서는 레위인들에게는 어떤 몫을 주시는가를 설명해 주실 겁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하나 나옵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서 아무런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네 분깃이니 네 기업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은 제사장 너희들은 따로 이렇게 땅을 얻거나 어떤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다른 것들이 없으니까 다른 어떤 것들보다 내가 너의 기업이 되고 내가 너의 분깃이 되겠다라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소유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론을 그리고 그 제사장을 책임져 주시면 그럼 제사장들은 뭐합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고 자신들의 직무를 다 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을 책임지시고 또 제사장들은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주신 몫이 되는 겁니다. 우리들도 똑같죠. 우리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것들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과 우리는 신실하게 동행하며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여기 지금 제사장이라고 나오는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이건 목회자라고만 해석을 한다면 이건 정말 잘못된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오신 이후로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제사장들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일부 특정한 직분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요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분깃 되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개인 개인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적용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나는 하나님으로 만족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으로 충분한 삶을 살고 있는가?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힘을 다해서 모든 것을 소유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에 내가 만족하면서 그 안에서 지혜롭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거 한번 생각해 볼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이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깃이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만 있으면 살 수 있는 충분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인간의 욕심 때문이겠지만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옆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더 좋아 보이고 또 다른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나도 갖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 하나님으로 충분한 삶을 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저도 오늘 이 말씀 보면서 몇 가지 묵상되어지는 것들, 또 적용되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로 만족한 삶을 살고 있는지, 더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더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하다가 더 많은 것들을 잃어버린 경험도 저는 있습니다. 욕심껏 채워보려고 하지만 채우려고 할수록 비워지는 것 같은 삶을 살아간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되는 건, 결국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에 내가 충분하다라는 인식이 무엇보다 중요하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일하지 않고 가만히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라는 거 아닙니다. 제사장들은 자신의 직무를 열심히 했습니다. 어렵고 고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직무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그 일들을 이뤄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충분한 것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각자 우리가 맡은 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또 얻어지는 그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인식하고 만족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 만족하는, 하나님으로 충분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 여러분들 우리들의 삶을 돌이켜보고 바라보면서 나는 무엇에 만족하고 있는 것인지, 혹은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이켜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들에 만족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사장의 몫을 구별하여 주십니다. 어떤 것들을 취해야 하는지, 어떤 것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주시면서 소금 언약을 선포해 주시고 이 언약은 영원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분깃과 기업이 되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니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한 삶을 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욕심이 또 우리들의 상황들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삶이 아닌가 돌이켜봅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 말할 것도 없이 저 역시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그 기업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만 의지하며 우리들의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깊이 묵상 계속 하시고요. 또 새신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clears throat> 넘치는 사랑 축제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